김용민 목사가 방송에서 변희재 대표에 대한 생각을 밝혔습니다.
변희재 씨하고는 작년 십이월이었습니다. 거의 동시 비슷한 날에 이제 변희재 고문하고 이동형 대표하고 충돌을 했습니다. 여러분 아시죠? 충돌을 했는데 그 명분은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 부분이었습니다. 근데 저는 참 변희재 고문이 이해가 안 됐어요. 아니, 연동형이 우리가 지금 함께 뜻 모아서 하고 있는 윤석열, 김건희 퇴진하고 무슨 상관이 있지? 물론 이제 총선에서 그래도 저쪽 당이 많이 져야 사실은 윤석열, 김건희 타도에 힘이 실리는 건 맞는데, 근데 구체적인 선거제도 개편과 관련해서 왜 연동형 아니면은 안 되고 연동형 아닌 사람들과는 연대할 수 없다. 그걸 넘어서서 이동형 사장이 그 당시에 병립형을 주장했잖아요. 막 비난을 하는 겁니다. 이재명 대표 비난은 내가 그래도 좀 감수할 수 있다고 보는 부분이, 이재명 대표는 그래도 정치인 아니에요. 지금 사실 이 양반이 보수 성향이라는 거야 뭐 세상이 다 아는 바고, 그런데 우리 함께 연대해야 될 대상인 이동형 사장을 아주 거칠고 살벌하게 비난하는 걸 보고는 아, 이건 좀 문제인데 싶었는데, 변희재 고문이 저한테 그 저기 연동형 주장 안 하면은 제 김용민 티비 못 나오겠다라는 얘기. 또 비슷한 때에 이동형 사장도 저한테 변희재 씨가 이렇게 마구잡이로 비난하고 흔들고 그러는데 이런 식이면 김용민 티비 나올 수 없다라는 말씀을 해가지고 제가 변고문을 사실은 좀 이제 당분간 나오지 마시라 이렇게 얘기를 했고, 이동형 사장을 이렇게 좀 나오시게끔 했죠. 그렇게 했죠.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변희재 고문이 그래도 우리가 무슨 총선을 위해서 연대하는 건 아니었잖아요. 윤석열 아웃을 위해서 연대하는 부분이었는데, 이 점에 대해서 뭐랄까 좀 차이를 두지 말고 연대하는 그런 자세를 가졌어야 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쨌든 십이월 이후로는 제가 저 변희재 고문과는 같이 활동하지 않고 있습니다. 뭐 그렇다고 해서 변 고문을 비난하거나 뭐 저기 그럴 마음은 없어요.
여러분은 김용민 목사의 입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.